이건 방송 렉인 건가?
가드 너무 좋아. 가드 너무 좋아.
안 돼.
오케이, 가드비.
오. 학자빔. 총 먹었어요? 어, 뭐야, 니마이?
어.
댕댕님이시구만. 야, 나 카드 하나만. 나가자.
카드 하나 봤냐 이 사람아.
나가자.
과학자님 카드 하나 봤냐. 야야야.
저기도 있잖아, 저기도 있잖아.
야야야.
왜?
내가 문 열었어. 내가 문 열었어.
저기도 있잖아, 저기도 있잖아.
아, 헛소리 마.
8배.
근데 채소가 올라오는데 잡을게요. 뭐야?
튀어, 튀어, 튀어. 100명 있어, 100명 있어.
살려줘, 살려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야, 쟤 저기 있어.
카드 뭐예요?
사고도 있다, 사고도 있다.
스거이34님 어서오세요.
빨리 가야 돼.
카드 뭐야, 카드 뭐야, 카드 뭐야.
나 이거 노란 카드.
왜 못 나가요, 그럼?
구룩방 가야 돼, 구룩방.
구육방, 구육방.
구룩방 찾아야 돼. 찾았다.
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뭐야?
갑시다, 갑시다.
사구랑 댕댕 있어요. 사구랑 댕댕이.
바로 나가, 바로 나가. 체포 뚫어. 체포 뚫어야 돼. 체포 어디? 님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나 스태미나. 이거 체포 여기 있어요?
네, 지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 이거 콜라 빨고 갈 테니까 해보자. 콜라 빨게. 기다려. 콜라 빨 테니까 어그로 같이 끌어줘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 가, 가.
그냥 나가도 돼요.
와.
그냥 나가도 돼요.
빨리, 빨리.
뭐야, 뭐야, 뭐야.
출금한다고, 출금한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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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가 회장할게, 내가 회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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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뭐야, 콜라 먹으니까 되게 빨라졌네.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뒤에 닫으면서 와, 닫으면서 와. 안녕.
<clears throat> 게이트 A인데?
이게 스런이지 키키키읒.
이게 스런이지. 빨리와, 빨리와, 빨리와.
3분 안에 탈출하나.
그렇지.
스태미너가 딸립니다.
와, 야, 3분 안에 탈출인데? <laughs> 3분 탈출인데? 레전드. 님들, 오는 거 봐줘. 카오스 오는 거 봐줘, 여기서.
네.
나 바로 M4 먹고 올게. 이게 스런이지. 몇 분이야? 딱 3분 30초. 40초. 이거지.
이제 죄수 죽이자 키키읒.
이제 죄수 죽였대. <laughs>
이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죄수 죽였대. 카오스 왔다고? 가드님들 hi. 이거 내려가도 돼. 내려가서 게이트 열어도 돼. 대기, 대기, 대기. 카오스 오는 거 보고 가자. <laughs> 가지 마요. 바로 가지 마.
네.
가지 마요.
살짝.
아, 누가 핥아. 아, 핥지 마.
맛있네요.
카오스 오면 폭 갈까? 어떻게 하지?
온다고요?
카오스 올 것 같은데 이거? 카오스 오면 전력 좀만 빼고 갈래요?
안 오겠죠?
아니, 초반 카오스 올 수도 있어요. 티켓 14장임.
아니, 아니, 아니.
뭔가 학자 탈출해서 카오스가 지원 올 것 같은데.
아니야, 학자가 탈출했으니까 이제 MTF가 또 와야지.
<laughs> 아. <clears throat>
님 그런 말 하지 마요.
아, 올 것 같아.
아니, 그런 말 하면 이제
내려가지 말지. 내려가지 말지.
저, 뭐야, 가드는 죽을 거예요.
저 가드 죽는다고? Flag 세우네.
헬기다, 헬기, 헬기.
헬기라고?
나이스!
아, 그러네. 헬기네. 갑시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헬기랑 같이, 헬기랑 같이.
같이 가자고? 아,
왜 먼저 갈래요?
먼저 가실? <laughs> 뭐야.
네.
누구야? 우리 아님, 우리 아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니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뭐예요?
<laughs> 이거 먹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개꿀.
어때요? 좀 지렸죠?
멋져요, 멋져, 멋져, 멋져.
Nice, nice. 님들 학자 탈출했어, 학자 탈출했어, 학자 탈출했어.
아, 결국
아, 편안. 편안.
빨간색 먹히고 헤드하면서 제트한테 헤드 날리고 죽었는데.
뭐야, 젠틀맨님 살아오셨네. 아, 죽었네. <laughs> 안돼.
아.
여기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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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키커님 어서오세요.
아니다, 저 앞에. 아무도 없어요, 일단. 헤드 진입할게요. 아무도 없네? 아, 이거 테슬라. 실버 안 보고 있네.
79 테슬라 안 볼 때 빨리 가야 돼.
라마니 제르입니다. 라마니 제르예요.
댕댕이.
오.
댕댕이 잡아, 댕댕이 잡아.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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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할배.
할배 혼자 조심하래, 나를. 댕댕이 뭐야?
댕댕, 댕댕방. 사고 잡았다.
SCP-049
Nice, 사고 잘 잡았다.
Containment Unit Bravo 4.
댕댕이랑 할배 어딘지 아는 사람. 네, 테슬라 뭐야?
5.
하요.
유능한 앵키키읒.
유능합니다.
이거 핵방이거나.
할배 할배방에 있어요.
이거 할배방에 10 있고 댕댕이 있네요.
댕댕이 잡아, 댕댕 잡아.
댕댕이 댕댕이 방 안에 있어요.
저거 핵방 발전기예요. 핵방 안 가도 돼요.
5 generators.
예, 핵방 발전기야. 핵방 가져와요. 잡아, 열었어.
댕댕이 방에 할배, 댕댕이 방에 할배. 댕댕이 방에 할배하고 스테바하고 댕댕이.
미안해. 그거 내가 잠근 거 아니야. 내가 잠근 거 아님.
진짜 해버렸잖아.
걸렸다. 출구방이죠.
불카 없나 이거? 아, 불카 없나? 불카 제발. 불카가 없어. 1번 빨 발전 돌린다.
아, 출구, 여기 안에 할배하고 댕댕이. 출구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레일건 댕댕이 막 떨어질 듯.
출구 본다, 출구 본다.
이거 불카 있어요 혹시? 불카, 불카, 불카? 이거 할배방인데 이거 할배방 불카가 없거든요 이거.
댕댕 딸핀데 이거? 댕댕이부터 잡자. 댕댕이 잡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댕댕이 컷, 댕댕이 컷. 할배 남았어.
카오스 왔네.
컷 썼다고?
SCP-949 contains containment unit.
카오스 왔어. 저기요.
2 out of 5 generators activated.
에반데? 핵방 가, 핵방 가. 핵방 가, 핵방 가, 이거.
카오스 왔어.
3 out of 5 generators activated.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
안녕하세요.
아, 더위 타는 곰님 안녕하세요. 하위. 핵방 가, 핵방 가.
사고방.
사고방이라도 가자. 사고방이라도 가자. 사고방. 님들 사고방 가. 사고방 가. 사고방 가. 사고방 가서 버텨야 돼 이거. 핵 켜두긴 했는데 이거.
저 레일방 절반 남은 거 있긴 하거든요? 이거 절반 남긴 했는데, 저 P11이에요, 이거.
밑에 뭐 아닌가? 님 P10이라고요?
11. 뭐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신하님,
이거 먹어.
어?
피 없는 사람 먹어.
저 한번 가져가요,
어디요? 사고방?
네, 사고방 7 먹었어요, 지금.
확인. 올라갈까? 어떻게 하지?
올라오면 안 돼요. 올라오면 죽어요. 올라오면 죽어.
올라가면 죽는다고? 아, 근데 이거 핵을 내가 켜놓고 왔음 님들. 아까 나오면서 핵 켜놔가지고. 폭폭폭. 뭐야?
없다, 없다.
없어 없어.
아, 치고 시구님, 인테크도 사생활이
실구 안돼. 돌아가.
게임 잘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보면 부끄럽습니다.
게임 잘하는 방법이요? 오래 하시면 잘해집니다. 기본 100시간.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카오스 발소리. 오, 야? 어?
키키키키키키.
하나 탔는데, 하나 탔는데?
야! 하, 안돼.
이거 지금 쓸까요, 이번 걸?
디크킬004님 어서오세요.
잡았어, 잡았어. 꺼, 꺼, 꺼. 나이스. 야, M4 하나 먹을 사람 먹어. 어?
아니, 딸핀데? 할배 딸핀데?
이건 방송 렉인 건가? 키키키키키.
SCP-106 successfully terminated. Termination cause unspecified.
어.
All SCP subjects have been secured.
미음 미음.
SCP-079 containment sequence commencing.
와, 살았어.
Heavy containment zone overcharge in T-minus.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카오스 다 잡았어. 야, 카오스 다 잡았어. 카오스 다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 위에, 위에 시체 봐봐. 다 잡았어. 다 헤드땀. 와.
순간이동. 카오스 혼자 다 잡았성 키키키키키키키.
카오스 다 잡음. <laughs>
뭐지?
조심해, 조심해. 아직도 많다고? 그래, 내가 다 잡았는데?
니마 1분 잠겼어요.
내가 잡을 거 다 잡았어.
다 넣었어요.
저분 죽었어? 저분들? 어떻게 됐어?
네, 했거든요?
Overcharge in 3, 2, 1.
살아있는데? 카오스 어디? 어? <laughs> 와, 이거 카오스 다 잡았는데? 진짜? 레전드. 지렸다, 진짜 이건.